왕초보가 노트북 구매할 때 호구 방지법. 첫째, 용도 정하기. 노트북을 무엇에 사용할지 결정합니다. 웹 브라우징, 이메일 확인, 문서 작업과 같은 기본 작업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게임이나 영상 편집과 같은 더 까다로운 작업을 위한 것인가 확인하기. 둘째, 운영체제 확인하기. 필요에 맞는 운영체제를 선택하십시오. 윈도우즈는 가장 인기 있고 일반적인 반면 OS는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안정성으로 유명합니다. 크롬 OS는 기본 작업에 적합하고 웹 기반 애플리케이션에 중점을 둔 가벼운 운영체제입니다. 셋째, 램. 램은 동시에 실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 수를 결정합니다. 램이 많을수록 노트북의 성능이 향상됩니다. 8GB는 일반적으로 기본 작업에 충분하고 16GB 이상이 더 까다로운 작업 프로그램에 더 적합합니다. 넷째, 저장 공간. 필요에 맞는 충분한 저장 공간이 있는 노트북을 선택하십시오. Solid State Drive SSD는 기존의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HDD보다 빠르지만 더 비쌉니다. 256GB SSD는 기본 작업에 충분하고 512GB SSD 이상은 대용량 파일을 저장하는 데 더 좋습니다. 다섯째, 그래픽카드. 게임이나 그래픽 디자인에 노트북을 사용할 계획이라면 전용 그래픽 카드가 있는 노트북을 찾으십시오. 이외의 기본적인 작업은 내장 그래픽으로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가격은 노트북의 예산을 정하고 이를 확인하십시오. 노트북 가격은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에 이릅니다. 가장 중요한 기능을 결정하고 그에 따라 예산을 정하십시오.